여러분들 나 잠시만 좀 더 있을게요. 나 4시에 농어 치러 갈게요. 가자. 아, 좀 살랑해지는 거 같나 또. 옷을 또 입고 가야 되나. 뭐 선글라스 끼야 되는데 이거. 잠시만요. 선글라스 끼고 갑시다 이거. 눈 다 베리겠어. 저 숭어가 뭐, 저 숭어가 대가리 되는 거 숭어가 아닌데 전갱이가 뛴다. 전갱이. 안녕하세요. 물 안 빠졌네 아직?
예, 물 빠져. 아저씨, 물 갖다 놨어.
전갱이 치어 같은데 저거 뛰는 게 멸치가. 그치, 뭐 뛰긴 뛰는데 멸치가 전갱이가 모르겠다. 딱 두 마리만 잡아봅시다. 가봅시다 여러분들. 농어 치러 가봅시다. 아직 근데 물이 덜 빠졌네요. 물이 덜 빠져버렸어요. 물이 덜 빠져서 조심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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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조심. 아, 더 자다 올걸. 아, 자다가 나왔는데 물 다 빠질 줄 알고 지금 나왔는데 물이 덜 빠졌네요. 누구야노? 아직 겨울에 물이 잘 올라가네. 물이 잘 올라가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건너가야 돼요? 좀 이따 가야 돼요? 예? 이 건너가야 됩니까? 기다려야 됩니까? 이거 어찌해야 돼요? 허허, 어찌해야 되지? 물이 아직 덜 빠졌는데 건너가야 되는데? 건너가겠어. 건너가겠어. 고어텍스를 믿어보겠어.
고어텍스 믿었는데 왜 이리 참노? 아, 참아라. 물 들어왔나? 안 들어왔네, 그래도. 어휴, 어휴. 물은 안 들어왔는데 찹찹한데. 많이 들어갔는데. 아하, 물 잘 간다. 시내 물이 졸졸졸졸 고기들은 왔다 갔다. 여기는 받치는 물. 여기는 받치는 물입니다. 여기 흘러와서 이렇게 흘러와서 이렇게 쫙 흘러가니까 여기가 좀 더 낫겠지. 요 숭어들 보소. 요 숭어들 입 뻥끔뻥끔 하는 거 보세요. 요것들이. 농어들 너 이리로 와. 농어들. 자, 여기서 해봅시다. 내 살 다 타네. 바이브로 해봅시다. 저희 집 앞에서 농어 낚시 한번 해봅시다. 농어 낚시. 어우, 역광이야. 역광. 아무것도 안 보여. 농어 낚시 해봅시다. 물 빠져가지고 방파제 옆에서 싹 걸어 들어와서 여 끝까지 와서 여기서 오늘 농어 한번 잠깐 쳐보고 갑시다. 잠깐 한 1시간 던져보고 안 물면은 휙 철수, 일찍 철수. 예, 그래 해봅시다. 지금 저 앞에 뭐가 뛰는데 저기 제가 볼 때는 멸치는 아닌 것 같고 전갱이 치어요. 전갱이 치어들이 좀 많이 뜁니다. 저 앞에 막 볼락이가, 아, 전갱이가 아니고 볼락인갑다. 예, 볼락. 볼락치 쫓겨난 것들이 많이 뛰네요. 볼락 쫓겨난 것들 이제 납볼락이 이제 시작되는 모양이에요. 이제 납볼락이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낚싯대는 원더랜드 거 9.6피트 M대고요. 릴 3000번 합사 2호에 합사가 좀 굵습니다. <laughs> 굵고요. 쇼크리드는 나이롱 45 4입니다. 그리고 루어는 바이브 30g짜리 바이브 한번 사용해서 해봅시다. 자, 해봅시다. 굳이 멀리 던질 필요도 없더라고요. 저는 해봤는데 멀리서도 입질 안 해. 요 앞에서 던지고. 아따, 조류는 잘 갑니다. 아따, 볼락들이 눈만 붙을 것 같아. 뛰었었네. 아, 농어야 두 마리만 물어라.
어라? 농어가 안 무네? 농어가 안 무네요? 허허. 난감하네 또. 아, 볼락 봐라. 아, 큰일 났네. 어, 풀렸다. 뭐, 이렇게 되냐? 허허. 아이, 잠이나 잘까. 괜히 났네, 또.
뭐냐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이거? 뭐야 이거? 뭐가 물고 있다? 뭐야? 뭐야? 지기네. 물었다. 나는 바닥인 줄 알았어. 바닥인 줄 알았는데 뭐 물었어요? 으이샤. 어우, 어우, 사이즈 좋아. 오, 야야야야. 어우. 아니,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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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지기나? 우럭이. 어이, 참. 야, thank you. 내가 더 허허. 웬 땡겨쓰고? 야, 이 웬 땡겨쓰고, 이거. 허허. 요즘에 우럭이 비싸다면서요. 야, 너 일단 이거 쉬고 있어라. 쉬고 있어, 잉? 아, 농어가 없어, 농어가 없어. 그럼 저 뒤로 가봐야겠어. 뒤로 가봐야겠어요. 아, 농어가 없습니다. 이쪽 길로는 농어가 없고, 저 뒤쪽으로 가서 던져봅시다. 아, 예. 저쪽은 수심이 되게 얕아가지고, floating으로 해가지고 해봅시다. Floating으로 해서 해봅시다. 예?
오, 미끄러워. 미끄러워요, 미끄러워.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여러분들 조심. 미끄러워요. 미끄러워요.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오늘이 지나면 그 사람 때문에 다시 볼 수 없어서 그대를 울고 있죠. 네, 비거리가 완전 쓰레기네. 나와. 야. 왜 빠지뻗다. 짤짤한 거 한 마리 물었어.
히트! 수초에 다 갑니다. 다 감아. 음에 수초에 또 감아. 왜 크다. 우후! 아싸! 아싸! 반찬이다. 우후! 야, 가만히 있어봐라, 좀. 아, 잠깐만. 예? 어? 씨알은 안 큰데 한 마리 했어요. 씨알은 안 큽니다. 그래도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짤짤한 거 많다. <laughs> 크진 않아요. 크진 않은데 나옵니다. 우리 집 반찬할 사이즈.
숙소에 다 갑니다. 숙소에 다 가봐. 우후. 오, 빠지겠는데 바늘? 잠시만요. 얘는 조금 더 크네요. 아, 최고 맛있는 사이즈. 이것도 그나마 괜찮고. 아야, 아야. 이건 집에서 먹기 부담스러운 사이즈. 저희는 요 뒤쪽에서 안 물더만 또 오늘 또 무네. 그래도 잡아서 다행이세요. 원래 여름 농어죠. 여름 농어. 갈까 몇 번 더 던져볼까 싶어요 지금. 밥만 던지고 철수. 아, 칼이.
뭘 많이 먹었노, 너는? 뭘 많이 먹었는데? 어라? 곤쟁이도 보인다? 곤쟁이 아니야? 하여튼 뭐 곤쟁이 같은 게 뭐 보입니다. 곤쟁이 잡았네, 곤쟁이.